SK바이오사이언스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기초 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2022년 10월 12일 오전 10시 현재 전일 대비 약 1.60% 상승한 69,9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9월 13일 대비 약 마이너스 37.03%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11월 29일 30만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0월 12일 67,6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7월 7일 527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5월 30일 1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69.41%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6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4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9월 21일 가장 많은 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9월 20일 가장 많은 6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5.8%에서 약 3.49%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2월 8일 약 6.51%, 최저 지분율은 2022년 9월 20일 약 3.42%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9,290억 원이며 2018년 994억 대비 약 834.58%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4,742억 원으로 2018년 264억 대비 약 1,693.81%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51.05%입니다. 순이익은 약 3,551억 원으로 2018년 89억 대비 약 3,875.57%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38.23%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5.11배이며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3.35배, ROA는 16.83%, ROE는 22.18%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의 시가총액은 5조 3,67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53위, 코스피 종목 기준 50위, 기초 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매출액은 9,290억 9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59위, 코스피 종목 기준 306위, 기초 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영업이익은 4,742억 1,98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5위, 코스피 종목 기준 91위, 기초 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순이익은 3,551억 3,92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9위, 코스피 종목 기준 94위, 기초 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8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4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